네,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7호선입니다. 7호선 굴포천역 앞쪽에 나와 있는데요. 이 앞쪽이 롯데마트예요. 롯데마트고요. 방 3개, 화장실 하나, 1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급매물이 나왔습니다. 가성비가 굉장히 좋고 7호선 굴포천역까지는 도보거리 한 8분 정도면 가능하신데요. 내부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우리 집 거실에서부터 보여드리는데요. 거실view 정면에 여기가 롯데마트입니다. 7호선 굴포천역이고요. 여기를 따라서 이렇게 가시면 한 7분 정도니까 도착을 하시더라고요. 7호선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막힘이 없는 그런 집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거실에서 바라본 view였고요. 그 다음에 내부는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방 3개, 화장실 하나, 주방 거실 마주보고 있는 대형 평형대는 아니고요. 중소형 평형대 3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대면형으로 마주보고 있는 그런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 view는 보셨고요. 그 다음에 거실 같은 경우는 TV 소파 자리가 깔끔하게 나옵니다. 시스템 에어컨이나 이런 건 없어요. 그냥 가지고 오셔야 돼요. TV 소파 자리, TV 자리 같은 경우는 60인치 전후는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소파는 큰 2인용이나 작은 3인용 정도는 설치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 이렇게 보시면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가 오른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디귿자 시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레인지 시공으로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이제 요거는 넣었다가 뺐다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식탁 공간 되어 있습니다. 조명까지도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바로 앞쪽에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 보시면 해바라기 샤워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이 문을 닫을 수 있는 파티션이 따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세면기, 변기, 수건장까지 대용으로 되어 있네요. 아, 요 문이 요쪽에 달렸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하는데, 예, 괜찮네요. 그리고 신발장 공간, 이연동 중문으로 시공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 같은 경우도 타일로 되어 있고요. 키 큰 장 2칸, 바닥엔 띄움 시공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방 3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다용도실이 있는 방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다용도실이 있는 방입니다. 2550에 2300 이렇게 나오는데요. 안쪽으로 베란다 공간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도 view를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좋습니다. 막힘이 없는 view 보실 수 있고요. 보일러는 귀뚜라미 2015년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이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세탁기 놓으시고 빨래 건조하시는 데는 지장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다용도실 바로 옆쪽으로 안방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방 3개가 좀 분리되어 있으면 좋은데, 예, 크기 대비 괜찮은데, 예, 보시죠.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침대, 멀티 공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혹시 이쪽으로 보시면 침대 놓으시고 요 반대편에 TV 이렇게 다시면, 예, 콘센트 나와 있네요. 안방 구조 괜찮으실 것 같아요. 붙박이장 사이즈는 한 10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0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2번 방입니다. 2번 방 사이즈는 3100입니다. 예, 굉장히 크네요. 3100에 2700, 2300 나옵니다. 3300에 2300. 성인 자녀분 쓰시는데도 큰 지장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침대 놓으시고 책상, 그 다음에 옷장까지도 설치 가능한 그런 2번 방이었습니다. 3인 가족까지는 적극 추천드리는, 4인 가족까지도 추천드리는 집인데요. 역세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빠른 매매가 이루어질 것 같은데요. 1억대 만나보실 수 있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집이에요. 이 집 궁금하신 분들은요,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